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예. 자, 오늘 복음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 유목민들이 대개 양을 이십 마리에서 백, 이백 수, 좀 규모가 크면은 삼백 마리까지 양떼를 키웠던 거예요. 근데 양 백 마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규모의 양떼를 소유하고 있는 목동이에요. 목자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양치기를 둘 형편이 안 되고 혼자서 이렇게 양을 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팔레스티나 지역은 밤에 이제 양들을 우리에 넣기 전에 이상이 있나 없나 한 마리 한 마리 다 세서 우리에 집어넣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 그러면 아홉, 아홉 마리는 십중팔구 동굴이나 우리에 놓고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목자가 광야로 다시 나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잃어버린 양은 방랑기가 있어서 뛰쳐나갔나 가출했냐 그게 아니고 필경 새끼거나 약하기 때문에 쫓아가지 못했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자기 발로 찾아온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목자가 직접 양이 있는 곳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의 도움 없이는 양떼로 돌아올 수 없는 약한 양을 찾아 나선 거예요. 근데 양을 찾으면은 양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어깨에 메고 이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 비유는 버림받은 사람은 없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완전한 세계가 이루어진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도덕적으로 버림을 받은 사람이 그 공동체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혹시라도 결함이 있더라도 이 사람들을 공동체에서 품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더 이상 버림받은 사람이 있어서는 아니 되고, 버림받은 사람이 있다는 것은 하느님을 주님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의 아픔이고 또 하느님 입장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죄인들도 다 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흔아홉 마리 양을 놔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선 거예요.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서까지 바로 찾아 나선 거예요. 왜? 하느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완전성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죄인이든 죄인이 아니든 모두 숫자가 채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인간뿐만 아니라 동식물, 자연도 절대로 파괴돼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다 하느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자연 파괴에 대해서 자꾸 성명을 내는 이유도 여기에 근거를 한 거예요. 이처럼 하느님은 잃어버린 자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죄를 짓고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결함이 있더라도 당당히 교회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이 그분의 최고의 행복이라는 거예요. 구세주의 사명은 사탄에게 희생된 양들을 빼내고 잃어버린 사람들을 집으로 데려오는 것이 이 구세주의 목적이었던 거예요. 이 땅에 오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clears throat> 그동안에 죄를 많이 져서 죄송스러워서 성당을 일부러 안 나왔다고. 근데 그게 참 이해가 안 가요. 차라리 게을러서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죄를 많이 져서 죄송스러워서 제가 못 나왔대요. 얼굴을 보면 그렇게 양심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응? 여러분들 죄가 있으니까 더 나와서 성사를 보고 이 하느님 나라에서 제외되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오늘 복음은 죄인인 우리들에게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예요. 어느 누구도 제외됨 없이 완전한 구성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이 원하는 거라는 거. 그건요, 자식을 가진 부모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자식이 셋이든 넷이든 잘났든 못났든 명절 때에 다 그들이 부모 밑에 모이는 것을 원하는 것처럼 하느님도 여러분 마음과 똑같이 마지막 구원 시점에 모두 다 모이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세요. 그래서 죄를 좀 지면 어때? 응? 그리고 뭐 좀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으면 어때? 응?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걸. 응? 그리고 남의 돈을 좀 떼어먹으면 어때? 남의 돈이 내 돈 같고 내 돈이 내 돈 같은 걸 태어날 때부터 피가 그런 걸 어떻게 해? 응? 그리고 뻔뻔한 걸 어떻게 해? 태어날 때부터 얼굴이 두꺼운 걸, 응? 그렇게 사셔요. 아셨죠? 그래서 절대로 신앙생활을 저버려서는 아니 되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